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카이테크 대표 김학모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이천팔 년 설립된 친환경차 전장용 전문 기업입니다. 대기업과 중견기업이 연계하는 탄소 중립형 과제를 통해서 저희가 지엠 혼다와 같은 그 해외 완성차 업체들에 적용할 수 있는 수소 전기차용 전동식 냉각펌프 제어기 개발에 성공하게 되었고, 또 기술사업화 지원을 통해서 고전압에 사용 가능한 냉각펌프 제어기 개발도 완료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기술과 의지만 있다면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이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기술을 사업으로 연결하는 완벽한 생태계가 구축되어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